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가 이렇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가정에 머무는 시간이 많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아동들이 가정에 머무는 시간이 많아지는 만큼 아동들이 다치는 사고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와 한국소비자원에서 이 어린이 소비자 안전주의보 발령을 내렸습니다. 가정에서 홈코노미라고 해서 집에서 집과 재택근무가 많아지는 거 있잖아요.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홈코노미, 홈과 이코노미가 되면서 홈코노미가 확대되면서 집안에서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그 레저 활동, 스포츠도 하고 이렇게 요리도 많이 해먹고 그렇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최근 그 3년간 18년도, 19년도, 20년도 3년 동안 CISS 소비자 위해 감시 시스템이라는 시스템에 신고된 어린이 안전사고 전국 63개 병원, 소방서 등 81개 외의 정보 제출기관, 1372 소비자 상담센터 등을 해서 총 1278건, 약 1년에 400건 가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살펴보면 홈 쿠킹 제품, 아동들이 전기밥솥이라든지 정수기에 뜨거운 물이라든지 인덕션, 에어프라이 등 홈 쿠킹 제품이 702건, 고데기, 면봉, 눈썹 칼, 네일 장식 등이 387건, 그 다음에 실내 사이클, 덤벨, 러닝머신, 짐 볼 등에서 189건, 이렇게 3년 동안 사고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고를 살펴보면요, 7살 미만 미취학 아동의 안전사고가 전체의 약 10명 가운데 9건이 나타나고 있고, 증상별로는 화상, 그 다음에 피부 화상이 61%, 피부 및 피하 조직 손상이 28%, 피부는 평생 가잖아요. 화상, 그래서 뇌진탕, 타박상, 그 다음에 근육, 뼈 및 인대 손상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래서 뇌진탕, 타박상도 이 뇌에 영향을 주고 화상과 피부는 특히 평생 가게 되는 그런 거니까 부모님들이 7살 미만 아동들에 대해서 아이나 손자, 손녀에 대해서 신경을 써야 되겠습니다. 제품별로 보면요, 홈 쿠킹 제품에 따라서 이 열이 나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아동들이 이 홈 요리하는 것에 따라서 이렇게 나타납니다. 요리, 뜨거운 액체의 증기에 의한 화상, 그 다음에 찢어짐, 타박상, 찰과상, 전기밥솥이 사고가 가장 많고 정수기, 뜨거운 물, 압력밥솥, 인덕션 이런 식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와서 에어프라이, 와플기 등이 있고요. 그래서 이 안전사고가 많다. 그래서 열에 의한 화상이 나타나는데 아이들이 화상을 입으면 반응 속도가 느리고 피부 조직이 연약해 심각한 생명 신체장 상해로 이어져서 부작용이 나타나므로 이 부모님들이 홈 쿠킹, 가정에서 요리를 많이 하면서 어린아이들이 이런 그 뜨거운 액체나 증기를 한다든지 전기밥솥을 만진다든지 정수기에 뜨거운 물을 만진다든지 압력밥솥, 인덕션 이런 거에 의한 사고가 많아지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정에서 하는 그 홈 고데기라든지 그 다음에 눈썹용 칼, 면봉, 손톱깎이 이런 것도 지금 사고가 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썹용 칼 등에 있어 피부가 찢어지고 헤어드라이에 화상을 입고 있고 손톱깎이에 의해서 피부가 찢어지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거에 따라서 아이들이 임의용 전열기구 열에 의해 화상이 있고 열상, 찢어지고 찰과상, 열에 의한 화상의 대부분은 고데기다. 그래서 어머니 특히 고데기를 가지고 한데 아이들이 고데기를 만지고 호기심이 왕성함으로 아이들이 특히 1 내지 3세 아동의 사고가 전체의 절반이다. 7살 미만 가운데 특히 1 내지 3세 아이들이 이렇게 고데기를 만짐으로써 사고를 입다. 유아기 고데기가 굉장히 무섭다. 그리고 면봉, 네일 장식 등 크기가 작은 물건은 영유아 주변에 두지 말고 보호자의 행동을 모방할 우려가 있으니 어린이가 보는 앞에서는 크기가 작은 물건을 삼간다. 이런 두 번째가 있고요. 세 번째, 집에서 이제 운동을 많이 함으로써 아령을 만지면서 아이가 아령에 의해서 다치거나 타박상 혹은 또 운동기구에 의해서 피부가 찢어지거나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사이클, 어린아이들이 실내 사이클에 관심이 있어서 안전사고, 덤블, 러닝머신, 짐볼 이런 것에 따라서 아이들이 사고가 있고 열상, 타박상, 골절, 찰과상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걸음마기 아이들이 38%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 사이클, 러닝머신에 의한 어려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운동기구가 헐겁거나 날카롭지 않은지 평평한 바닥에 설치하고 아령 등 자궁기구는 어린이가 접근하지 않도록 한다.
그리고 운동을 마치면 깨끗하게 정리해서 아이가 손을 못 대도록 하는 겁니다. 자, 이런 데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정보는 열린 소비자 포탈에서 리콜 정보, 비교 정보, 안전 정보가 있고, 또 어린이 안전넷이라는 사이트에서 어린이 위해 사례 및 안전사고 예방법 등이 있습니다. 정말 아이들 키우다 보면 깜짝깜짝 놀랄 일이 너무 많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떨어져서 뇌에 영향을 받지 않는지 등등, 또 뜨거운 것을 대해서 화상을 입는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열이 발생하거나 날카로운 제품을 어린이들이 손에 닿지 않게 한다. 면봉과 네일 장식 등 동전을 삼킨다든지 면봉을 삼킨다든지 네일 장식을 이런 것은 어린이가 보는 앞에서 사용하지 말자. 운동기구는 팽팽한 것에서 넘어지거나 그렇게 아령 등 작은 것은 어린아이가 만지지 못하게 하자. 제품 구매 전에 리콜 정보를 확인하자. 이런 어떤 어른들이 홈트레이닝에 따라서 부모님들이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가정 내에서 요리를 많이 한다든지 혹은 또 운동을 한다든지 또 각종 그 미용을 많이 한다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아이들이 이렇게 영향을 받음으로써 특히 어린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이나 손자, 손녀를 둔 조부모님들이 신경 써야 하겠습니다. 나중에 정말 평생 원망을 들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례와 사고 예방을 잘 알고 또 이런 쪽에서 아이들한테 건강한 아이들의 어떤 생활을 하도록 우리 모두 신경 써서 이런 것이 없는 행복한 가정을 꾸미도록 우리 모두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어떡하지? 아씨, 망했다.